오늘 아마 시간이 좀 짧은 관계로 짧고 깨끗하게 한 15분 정도 연설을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알기로는 박근혜 대통령이 계시는 저 서청대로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어느 정도 볼륨이면 어떻게 듣고 계시는지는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번에 나와서 전에 썼던 모자를 이래 꺼내보니까 내게 최고 좋은 줄 알았더니 오늘 여기 보니까 나보다 거의 다 좋은 모자를 쓰고 계시네. 나라 경제가 이 모자처럼 이렇게 활활 불이 붙어야 되는데 나라 경제 개판이에요. 용산 전자상가를 갔더니 텅텅 빈 사무실이 천지입니다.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물었더니 여보시오, 장사가 돼서 경제가 개판인데 이 장사 되겠냐고 이게. 이거 태극기는 우리 잘못이 아니잖아요. 누구 잘못입니까? <laughs> 그 사람 잘못이구나. 자, 여러분, 저번에 제가 그 마지막에 시를 하나 낭송을 해드렸더니 그 시를 듣고 많이 울었다는데 이제는 저 때문에 울지 마십시오. 박근혜 대통령을 위해서 우십시오. 저 때문에 아파하지 마십시오. 대한민국을 위해서 아파하십시오. 그러면 나라 경제 삽니다. 요거 나라 경제 살려면 여기서 몇 명 모시고 가야 돼요. 내가 명단 얘기 안 해도 누군지 대충 알겠죠? 지금 나라가 미쳐도 적당히 미친 게 아닙니다. 연일 날씨가 38도 39도를 오르내리니까 사람만 미친 게 아니라 경제까지 미쳤어요. 이게 경제만 미치면 또 되는데 촛불 든 인간들까지 미쳐가지고 이게 난리가 났어요. 내가 이 큰 소리 빵빵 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큰 소리 치다 또 잡혀간대. 애국하다가 나는 애국죄가 혹시 있을까봐 집에서 법전을 뒤져보고 일단 애국죄는 없어요. 그래도 많아 이러면 다 들어가요. 자, 지금 대한민국 서울의 심장부라는 강남구가 시청광장에 인공기를 들고 다니는 정신빠진 인간들이 있습니다. 여러분이 타시는 지하철에 김정은의 얼굴을 담은 광고 영상들이 그냥 붙어 있어요. 이것만 하면 다행인데 무슨 서울시에서 남북 뭐 4.27 남북 무슨 뭐 소감 그걸 받았는데 어린 아이들 20대가 1등 했는데 그들 머릿속에 마침 김정은이가 이웃집 아이처럼 뭐 이런 식으로 표현했는 놈을 우수상 줬어요. 이걸 잘했다고 박원순이가 축사까지 했어요. 여기까지만 그래도 또 참아. 저 뭐 장신대가 뭐 근신대가 뭐 했는데 그것도 뭐 교수 한 명은 내가 욕은 잘하는데 욕하면 안 되죠. 이 사람은.